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니제이입니다. 아니 써봐. 아니 오프닝 멘트 좀 하자.
떠들래매요.
아니 잠깐만 오프닝.
저희는
저희 오늘 스우파 제작 발표했고요. 오늘 이제 스우파가 드디어 이제 시즌 3가 첫 방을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지금 자 보여드리자면 제 앞에 이제 여기 아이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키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고요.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진초입니다.
우리 효초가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그쵸? 우리 효초
아, 얘 자기 거 유튜브 할 때 목소리 제대로 할 거야.
자, 여기 hot girl 있고요, hot girl.
저 젓가락질 진짜 잘해요.
마품 보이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혜인이 또 해야 되거든요.
네네.
혜인이 좀 돌려주실래요?
짜잔.
너 왜 카메라를 싸워?
왜 싸워? 겁은 하나도 나지?
나.
자, 이제 우리가 식사를 해야 되니까 막간에 이제 먹방을 일단 세워놓고 내가 먹어야겠어.
네네네.
리에이랑 같이 걸려야지.
아, 감사합니다.
왜? 마음대로 먹고 싶어? 편하게?
난 이거 있어도 편하게 먹어.
우와, 닭날개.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욕심 부리지 마. 이거 1인 1개야. 알았지, 아이키?
아, 언니!
알았지?
혹시 그러면 제일 큰 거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겉에 간이시네. 안 흘린다고? 어는지 우리가 연습실에서 너무 많이 봤는데.
그래, 베스킨라빈스.
자, 우리의 이 다음 스케줄은 뭘까요?
체크인.
무엇을 체크인을 할까?
저희 허니제이 언니가 또 우리 멤버들 오늘 다 같이 본방을 보기 위해서 워커힐을 또 잡아주셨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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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커땡 호텔 아주 좋은 워커땡 호텔.
아, 첫 방송 World of Street 우먼 파이터 1회.
지금 하시거든요.
첫날 저렇게 밝았어.
우리 에너지가 좋았어.
좋았네, 에너지가.
우리 1등 줬어?
<laughs> 나는 괜찮은데?
말본새.
문제야, 말.
어우, 언니 열받았었네.
우리 카야 언니 속상했었다.
어.
효과.
이 언니가 진짜 리얼 갱스터긴 해. 야, 근데 언니가 제일 갱스터야.
아, 제발 조용해줘.
와, 진짜 세다. 근데 이거 일본 내에서 되게 막 이렇게 되겠다.
근데 우리가 제일 많이 받진 않지 않았어요?
아니, 우리 제일 많이 받았어.
내가 5개 받았잖아. 언니 근데 they all love you, don't worry.
그 약간 나는 저 순간에 충격받았나? 기억이 없네?
나도 기억이 없어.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나 보다.
존중받지 못하는 댄스.
존중받지 못하는.
Oh my God.
보지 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눈.
오케이. 아, 배틀 하나 봐. 배틀 하나 봐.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막 심장이 막 떨려.
근데 나 지금 떨려. 와, 나 지금 떨려.
편집 정말 잘했다.
진짜 잘했다.
편집을 정말 잘했다.
범접 크루의 허니제이입니다.
봐봐.
와.
아, 나 근데 내 춤을 못 보겠어.
미치겠네. Oh my god. 오, 잘했네.
잘했네.
멋있는 건 너무 무섭다고요.
멋있어요, 진짜. 진짜로. 아, 멋있다잖아.
언니 잘했네.
언니, 진짜 멋있잖아.
내가 잘했네.
잘했네.
I need to be strategic. It's important.
말리 잘했어.
응, 말리 잘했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팀 USA 골드의 말리 승입니다.
저러고 이제 기분이 정말 안 좋았지?
안 좋았지, 안 좋았지.
얘 잘해.
나다. 근데 얘는 잘해.
언니야?
아, 숨어있는 거 봐, 진짜.
진짜.
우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Competition.
저 쫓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겨?
귀여워.
쫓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잘했네.
언니, 좋은데?
이 노래 잘했네. 했었던 거야.
발도 차고, 발도 차고. 아니, 이거는 너무
아니, 이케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그래.
중심이 앞으로 쏠렸네.
이게 만지지 맞아, 우리는 이렇게 말했는데.
아, 기를 쏘셔서 하는데.
아니 근데 언니 안 남겼다.
파이트 저지 박진영님 평가
언니 진짜 잘했어.
아니야, 넌
점수를
언니 근데
잘했어.
들어보도록
진짜 잘했어.
언니 진짜
하겠습니다.
잘했어.
미쳤어.
잘했어.
범접 크루의 가비입니다.
오케이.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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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 나 방금 지금 소름 돋았어, 그지?
그래서 나 이만큼 미친 사람이
그 와중에 나 스티커를 붙인 쟤가 너무 대단해.
그러니까.
아.
저건 뭐 거의.
와, 진짜.
잘한 것 같긴 하다.
아니 우리 열심히 놀았네.
아니, 나 진짜 효진이 어떡하면 좋아.
제 배틀 오케이.
그 동시에 하지?
좋아, 좋아.
와, 진짜 대단해.
야, 시선을 끌잖아.
그래! 지금 아무도 다니카를 안 하고.
그건 춤이 아니에요.
정답이야!
근데?
어머.
다들 경악했어.
진짜 미친이야.
웃기다.
얼마나 간절하면 저 무릎에 앉을 수 있을까?
그니까.
I love you, 가비.
이어서 다음 battler는 바로
왠지 립제이?
누구?
립제이
누구? I'm 리헤이.
팀 재팬.
나 후반전.
팀 재팬.
이거다.
이부키다. 예!
내가 어떻게 저런지 나도 모르겠어.
너 왜 무릎 꿇고 있어?
너 잘했어.
아니 언니.
나 되게 떨려 지금. 왜 이렇게 떨려?
나 진짜 내가.
아하.
야.
어, 벗어 벗어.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준비해 준비해.
So sexy.
아, 언니 진짜 멋진 사람이다, 진짜. 진짜 mother.
아, 깔끔해라.
아, 뭘 어떻게 저렇게 뭐.
예측 가능한 대로 나와서.
어허.
언니 겨드랑이 하얗대요.
겨드랑이 미녀였어.
이부키가 waacking을 저렇게 직선으로 만드는 애잖아.
맞아, 맞아.
지금 그거들은
저거 그 윤지랑 왁시도 다.
왁시랑 윤지 어떤
오, 언니 마사지 했어?
립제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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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시원하네.
와, 언니 진짜 살아있는 역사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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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다, 최고다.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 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좋아요, 우리 팀.
全世界で전 세계
근데 사실상 둘이 되게 사랑하고 있어.
어머!
나 알아.
내가 최고다.
맞지.
둘은 사랑하는 사이야.
그치, 맞아.
어, 둘이 사랑하는 사이야.
굉장히.
들어, 들어.
듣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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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니 진짜 미쳤다.
아니, 본 건데도 너무 멋있다.
보면서
아!
어머!
와!
가야지.
진짜 어떻게 이래?
돌진해야지. 그렇지.
그냥 너무 아예 그냥
와, 어떻게 저렇게 올라갔어?
와, 진짜 얘 양발로 뛰어서 올라갔어.
와, 미쳤대, 미쳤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진짜. 너 정말 최고야.
아, 언니가 이겼대요. 언니 진짜 많이 배웠어요.
너 정말 최고야.
와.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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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Get him bombs up.
Bombs up.
근데 이부키도 잘했어.
맞아.
진짜 명배틀이다 이거.
진짜.
아, 다음 주다.
봐봐.
결정짓게 될 다음 미션.
자, 일단 위로 올라가서 우리 회포 풀자.
Make it 범수.
Make it 범수, 범수, make it 범수, make it 범수, 범수, make it 범수. 우와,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우리 모두 맛있어요.
아, 선배.
짜증이 난다. 야, 너 것만 찍은 나야?
뭐 한 게 없어.
자, 우리 오늘 그 뭐냐 모니터링 후기가 어떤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진짜 아직 시작이니까.
뿌뿌뿌. 자, 했던 말 또 해도 돼.
일단 저희가 진짜 너무 처참하게 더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담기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진짜 드라마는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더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채인이도 한마디 해봐.
난 뭐 한마디 할 게 있나. 그냥 배틀 안 나와서 좀 너무 아쉽고요.
속상하지. 근데
너무 속상해요. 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될 수도 있지.
좀 카리스마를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왜? 네가 어때서?
자랑일 수도 있는데 제가 동안이잖아요.
맞아?
그래서 좀 무시를 더 당하는 것 같아.
아, 그러면 어때? 좀 약간 노안으로 바꿔볼 의향이 있어?
그래서 더 이용하려고요.
그래, 차라리 그렇게 해.
더 이용하고, 그리고 제발 제 그 프로필 영상 좀 틱톡 좀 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아, 진짜 그 많고 많은 멋있는 영상 중에
그러니까.
왜? 근데 뭐 사실 뭐 우리 제작진분들은 큰 뜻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우리 립제이 씨 소감 한번.
저는 오늘 계속 이 에피소드 1을 보면서 결국 이걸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를 계속 찾았거든요. 근데 그런 건 것 같아. 그러니까 춤에 너무 다양성이 많잖아. 그리고 이게 다양한 문화가 모였잖아요. 그리고 뭔가 이 춤이 더 낫다, 이 춤이 더 뭐 못한다 이런 거를 결과를 내기 전에 정말 다른 주관적인 춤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즐겁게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주려고 노력을 하신 것 같아서 네, 저는 엄청 오늘 재밌게 봤습니다.
역시 퀸다운 멘트였다. 그치? 뭐 배터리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게 안 나와서 되게 좀 아쉬워요.
그 누구랑 했지?
앞으로 할 얘기가 정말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진짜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아요. 다음 주에 과연 범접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여러분들이 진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컷.
우리 멤버들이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종종 제가 잘 꼬셔가지고 좋은 거 먹이고 좋은 데 데려가고 해서 가끔씩 이제 제 채널에 이렇게 제가 꼬셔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조대구알 아시죠?
근데 진짜 좋긴 해.
네. 어떻게 해야 돼?
우리 2화 때
안녕!
안녕,
봐요.
안녕!
망관부.
안녕!
망관부.
나 지금 이거 초보여서 이거 어떻게 초점 나는지 모르겠어.
그게 매력이지 뭐.
안녕! <laughs> 안녕! 어디?
어머. 안녕. 나 진짜 안녕.
<laughs> 어디가?
우리 보기가 싫은가 봐. 바이.
지금 한이 언니 지금 화장실 갔는데 언니 뒷담화 하자.
그래. 좋아, 좋아.
내 연인한테 어떤 여자가
샹.
너 똥 싸.
이게 엄마야.
엄마야.
이게 엄마야. 이래.